야, 탑 피즈 구려?
아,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탑피즈를 하고 있어.
시대 어느 땐데 지금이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아, 미치겠어. 이를 롤알못이라 하면 안 된다니까, 이래서. 아, 탑피즈가 열광 들었어, 또. 아, shut the fuck.
탑피즈가 뭐 드는데 열광 안 들고. 어? 뭐 드냐고.
너 진짜, 너 좀 혼나야겠다, 너는.
네 머리를 들 순 없잖아. 어? 나 못 믿냐?
니 킬 따이고,
너 나를 왜 이렇게 못 믿어? 너 그냥 제발 자꾸 리신같이 뭐 이상한 롤드컵 보고 와서 하지 말고 그냥 제발 세주아니 같은 오픈을 하라니까.
아니, 킬, 아니, 아니, 나 지금 MLX의 직급 리신 보여줄 거니까 조용히 해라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야, 그 뭐야.
MLX 지금
아니, 그리고 니 킬 따이고 니 도움이 찍기만 해라. 가서 뚝배기 부셔버린다, 진짜.
어? 뭐라고?
어?
뭐라고?
아니, 니 킬 따이고 도우밍 찍기만 해보라고.
도움핑 지금 찍게 킬 안 따이고 그러면 <laughs> 도와주세요. 야, 도움핑이 밑으로 오구나. 오케이. 갑니다. 이게 갑니다. 위험.
우와, 이거 뭐야. 이런 착한 놈이 있네?
아, 진짜 진지하게 1인분만 해라. 짜증나게 하지 말고.
하, 이 새끼 진짜 미치겠다. 아, 뭐, 아니, 가만히 있어. 아, 알았어. 한번 입 계속 털고 있어봐, 일단. 플레이로 보여줄게.
너 근데 여전히 못하냐? 오랜만에 같이 하는 건데?
아, 봐봐, 한번. 알아서 보여줄게.
아, 여전히 못하냐고.
야, 탱탱, 니 근데 니 CPU 뭐야?
7700.
K야?
K가 뭐야?
그 오버클럭 하는 거.
아니, 안 한 거.
근데 니 렉 없냐? 캠 같이 끼면 배그랑?
어.
그래? 너 6700인데 나 왜 렉이 있지? 아이스니?
6700 같은 구데기 CPU로 아직까지 쓰고 있으니까 렉이 있지.
야, 7700이랑 차이가 그렇게 커?
그치. 요즘 누가 그런 거 쓰냐? 야, 탑갱 벌써 왔다!
간다.
아! 왜 이렇게 늦어!
아, 왜 이렇게 멍청해?
야, 이거 탑갱, 3렙갱 이거는 루트는 얘기는 해줘야지.
뭐하냐, 니?
정글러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어떡해. 아, 그거 들켰잖아.
너 와든가 보다.
와드네, 딱 봐도.
아, 일로 텔 탈래?
아, 타야지, 텔 타야지. 여기 타다. 야, 와야지, 와야지.
일로 와.
한 번 더 온다, 자르반 이거. 잡았어? 야, 날아간다. 야, 그거 오래 싸우면 안 돼.
그래.
그거 들어갈 거야?
그래, 이 새끼야.
나 뭐 안 간다. 라인이 굳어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탱탱아, 똥 치우기 힘들다. 똥 좀 싸고 게임하지. 게임에서 똥 싸면 어떡해.
top 개처바르고 있었어. CS 안 보여? CS 차이? 보이지?
너 아직도 CS 딸 치냐, 진짜?
아니 CS 딸추는 CS는 무조건이야. 롤은 무조건 CS잖아. 몰라? 이 새끼는 롤을 얼마나 했다지 CS가 중요한지 모르고 있는 거야. 리븐 밴 당했어요 이번 판.
플래시 있어, 없어?
나는 없지. 쟤는 있고. 얘 한번 올만한다 진짜. 한 번 더 온다. 잘해봐.
사람들 보시잖아. 가자, 가자.
됐다. 와, 이 새끼 음파.
야, 이거 맞을만 아, 야, 이거 맞을만 했잖아!
야, 꺼져, 빨리 꺼져, 꺼져, 야. 아, 이 새끼 음파 뭐야. 아, 야, 밀지마. 이거 온다고. 텔 타고 온다. 아, 이 새끼 실화냐?
야, 이거 솔직히 맞을만 했잖아, 꿀탱탱.
뭘 맞을만 했다는 거야? 너가 나한테 두드려 맞을만 했어, 그 방금 음파는. 방금 음파는 나한테 두드려 맞아야 되는 음파인데 뭘 맞을만 해.
이거 맞을만 했잖아, 어찌됐든.
어? 어, 나한테 맞을만 했어, 니가.
자르반 실수하네.
아, 대포 못 먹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나를 안 보인다.
안물.
응, 무시. 야, top 와라, 다이브.
자르반 집, 알아, 알아. 자르반 집 갔다 탑동선이야. 나도 알아.
아니, 모를 것 같아 얘기한 거야. 너 항상 모르잖아, 잘. 바로 갈까?
뭐야, 이거는? 자르반 탑동선이다. 지금 오빠야. 야, 이거 자르반, 자르반.
너 싸워, 1대1 싸워. 나 안 간다.
야, 가자.
베이가가 지금 미드이거든? 이 6 언제 되냐? 가자, 가자. 아, 꿀탱탱!
솔킬인데 좀 제발.
막타 내 거.
어?
아, 내가 자르반 차단시켜줬잖아. 아, 여기까지 왔네, 줘야지.
어느 정도면. 아, 야, 뭐 하는 거야? 아, 이 새끼.
아, 이 새끼 그렇게 잘 먹어, 씨. <laughs> 이 새끼 막타를 듣지 않았구만. 어? 막타 실력은 여자.
망찬하지 안 죽었지.
이 새끼, 역시.
빠지자.
아, 막타 실력도 같이 죽을 줄 알았는데, 이거는.
됐다. 정글 먹어, 정글 먹어. 야, 두꺼비 아직 안 먹었는데 왜 집에 가?
아, 아, 좀.
와, 씨, 동선 짤 줄 모르네. 야, 아직 실력이 부족해?
나만의 템 동선이 있단 말이야.
야, 피즈 top 어때? 좋다 했지? 어? 오, bottom?
아니, 근데 야, 솔직히, 야, 솔직히 3렙갱 당하는 건 좀 아니지 않냐? 탱탱아?
아니, 그 정도는 근데 너가 예측을 해서 역갱을 왔을 때 내가 점화 들었잖아. 그 정도는 올 것 같으면 미리 얘기는 좀 언급해줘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원래 정글이 야, 블루 시작했으니까 3렙 top 조심해라 이런 건 얘기해줄 수 있잖아, 정글러인데.
아, 난 네가 그 정도로 thinking 하고 있을 줄 알았지.
아, 나 오랜만에 롤 하니까 네가 그 정도는 언급해줘야 된단 말이야. 어?
아, 오랜만에 롤하는데 왜 이렇게 막탄 잘 먹냐고.
아니, 그 정도는 기본이지.
아,
이거 야, 막타는 솔직히 이제 손에 이거 있잖아. 이제 눈 감고도 먹잖아 우리는.
그렇긴 하지.
아, 확 그냥 솔킬 따볼까?
야, 바로 top동선 밟을게. 이거.
아니, 점화 없어 조금만 살릴게. 그 변신 타임이라도 변신 끝나면 또 따면 돼.
자르반 지금 그냥 정글 차임, 정글 지금 싸움 개 달리고 있거든? 저신한테? 팩에서 지고 있어.
정신한테?
저신.
아, 저신 오케이.
잘 듣자.
아, 근데 칼리스타 아깝다. 잘했어요, 칼리스타. 잡을만 했었어.
나 일자 동선 밟을게. 저 아직 노플이거든? 야, 미드 베이가 보면 하자. 우리는. 못 맞추면 너 진짜야? 베이가 안 보인다, 아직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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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.
아, 살이잖아. 얘 막타 칠 때 한다고. 아, 얘 방풀이야. 눈치 깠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소리야. 나탈.
아, 빠져라. 미드가 탈레가 잘하네.
다이브로 갈게. 다이브 가자.
아니, 아, 이 새끼 연기를 존나 못하네. 야, 그냥 미드 갈게 하면 top으로 오면 되지. 뭐 다 얘기해주는 거 동선을. 그러니까 내가 방풀 맨날 당한다고 징징거리는 거야. 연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.
아니, 뭔 연기를 해. 여기 왔는데 지금 이렇게 빠지는 거 보니까 타워 밀어야지, 그리고.
빠져, 빠져.
싫어.
아, 이 새끼 또 막타 쳐먹네.
나도 일조 했잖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개꿀.
야, top 니 혼자 터뜨렸다고 볼 수 없는데 혼자 먹으려 하는 건 너무 도둑놈 아니냐?
오케이, 확인.
그 베이가.
뭐야. 야, 맞췄다.
써, 궁 써. 갈게.
아, 이거 봐줘, 이거. 아, 탈리아님! 이거 봐주지. 아, 아깝네. 다 잡았다.
야, 솔직히 궁 지렸어, 안 지렸어? 인정해, 안 해?
좀 안 해, 이제. 내가 다 했지. 뭘 네가 하는 척하고 있어.
와, 조신 지렸다. 씨. 누구야, 조신 나야.
아니, 뭘. 야, 뭘 잘했다는 거야? 어?
아니, 이걸 지금
야, 그 정도는 기본이잖아. 야, 그럼 니 뒤질까봐 자르반 찬 게 그게 뭘.
탈리아가 뭘 잘해요. 탈리아 늦게 와서 킬만 먹은 거 말고 뭐가 있어. 약간 정신 대박이다, 진짜.
탈리아는 진짜 저 정도는 미드 하는 사람이 다 탈리아 새끼예요.
맞아, 그거 맞아. 야, 그렇게 따지면 피자랑 하고 그래? 뭐하냐?
따라간다.
있죠?
따라간다, 이 자식아.
아, 뒤에 두 마리 있다. 너 지금, 너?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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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
나 뒤로 갈게, 그냥 맞으면서.
W 미었어. 난 때린다.
아, 죽었다.
제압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top 차이 이 정도는 해주는 편이란 말이지.
정글 차이 이 정도는 해준다는 편이 편이지.
야, 오랜만에 소음 맞춰도 그래도 옛날 느낌 좀 난다, 그래도, 그지?
야, 우리 케빈 아직 살아있는데?
아직 살아있네. 아니, 오랜만에 해도 뭐, 한 번 잘 맞으면 어쩔 수가 없지.
깔끔하고 뭐. 그러니까. 클래스는 영원하다는 말은 역시 그냥 있는 게 아니야. 이거지. 저신 이 느낌 알잖아요?
top 라인 보이지? 이런 거 설정해도 이거 라인 관리 다 해주고 간단 말이지.
오케이. 그거 깔끔했다. 지금 한 턴 살짝 빼야 돼. 지금 와드 해주고. 지금 딱 갱당하기 진짜 쉬운, 지금 보시 갱당하기 굉장히 쉽거든요? 이럴 때 와드 박아줘야 돼요. 오케이. 너무 깔끔해.
왼쪽 같은 건데 너무, 너무 그냥,
공격적이야, 그지? 나 저런 느낌 별로 안 좋아.
너무 그냥 계속 싸우는데? 질 것 같아. 아니, 괴물에서 못 뺄 수가 없는 상황에서 게임을 하는데?
야, 나르 어딨냐?
안 보여. 라인 프리징 안 하는 게 낫겠다. 푸시해야겠다.
전장의 지배자.
다이브로 보이지.
더블 킬.
나 텔 없다. 나로도 있다. 탈리아가 잘하네. 저라도 그냥 미드 버스트 하는 거였네.
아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킬줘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이아 1구간이에요.
아, 왜 힐 안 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정도는 해주는
아, 정글 잘하니까 전라인들이 다 뚫리는구만. 아우, 굉장히 좋은 현상이에요. 이거 끝나고 여러분들 피레반 제가 한 판 보여드릴게요. 피넛이 대기 시간에 저튜브 보고 들어가갖고 3대2로 이겼잖아? 내가 정확히 보여줄게. 대기 시간에 저튜브 본 게 진짜 지린 거야. 지리는 판단이야.
피르방 같으라고 완전.
대기실에서 몰래 보고 있더라고.
나한테 전화 왔었어. 훈이가 나를 하겠다고.
훈이 오늘 좀 못, 훈이 오늘 못했잖아, 좀.
나를 하겠다고. 훈이 막판에 잘했어. 막판에 난 전화한 거 2대2에서 꿀탱탱 멸망할 때 쓴 나를 보고 따라한다고.
1점만 하자.
모르네. 근데 뭐 이게 뭐 웃기려고 한 말인 줄 아네. 거짓말 안 쳐.
나 진짜, 나도야. 나 진짜야.
피즈 같은 거에도 여기 구간에서는 그냥 캐리를 한단 말이지. 가뿐하게 캐리한단 말이지.
야, 2차 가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점프 있냐?
적을
아!
내 거.
이 새끼 또라이 아니야?
<laughs> 아니, 야, 내가 음파가 느낌있게 잘 맞춘 건데 왜 그러냐?
와, 이 새끼 아까 전에 킬 따야 될 때는 무조건 따야 될 때는 음파 못 맞추더만 킬딸 칠 때는 오지게 잘 맞추네. 여전하구만 그거.
그렇지. 못 쓸 줄 알았단 말이야.
킬딸 음파는 여전하단 말이지. 삐 아닌 삐 무는 거.
그렇지, 여전하지.
입이 커.
포탑을
못 쓸 수가 없는 능력치야, 그거. 야, 미드 가자. 보세 두 마리. 나르 텔 있냐?
나도 텔 있어. 나도 있어. 야, 그거 안 해도 돼. 아, 타워 체력도 없는데 그걸 왜 플래시를 써. 아, 가보라.
아니, 플래시 그냥 써주자, 좀.
와, 야, 내가 앞에. 아, 진짜 낭비하네.
야, 죽었을 때 변명거리 필요하잖아.
너 타워치를 못 봤지? 와,
봤어. 아, 봤는데, 베이가 입장에서도 자기 죽었을 때 변명거리 필요하잖아. 아, 이 새끼 상대 입장 너무 배려하네, 지금. 뭐야, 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자다, 뭐야, 당했어.
적팀 자르반이 너보다 한 1.25배 정도는 잘하네.
운동하니? 아, 와, 진짜 그건 아니다, 태생아.
잡았는데.
아, 진짜, 존나 좋다. 아.
학살 중입니다.
이거는 공 맞아도, 공 못 맞춰도 무조건 잡는 건데, 좀 조용히 라떼사.
야, top 가, 빨리. top 가, 빨리.
약간 자르반한테 희망 고문 정도는 해줘야 될 거 아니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top 가라고. top 내가 간다. Top, 니 mid 먹어. 나 top 간다.
응, 나 텔 있어.
그래, 내 거.
다 내 거야.
나 이번 판 잘 풀렸으니까.
아니, 나 푸아가 왜, 아, 좀 비쌌구나. 아니, 템을 살 필요가 없어요. 어차피 라인만 밀고 다시 집에 갈 거라서. 비계만 먹고. 그래서 푸아 살 거라서. 풀감템 좀 맞춰야 돼가지고. 푸아 딱 뽑아주면 된단 말이에요, 근데. 마방템 딱 하나 뽑아주면 끝이란 말이에요. 아시겠죠? 여기서다가 심연에 가면 탁 하나 가주면 그냥 게임 끝.
아군이
아, 또 던지네, 저라도. 아.
저요?
야, 너 그 종특이야, 던지는 거.
아이, 나한테 그런 거야?
맞췄다.
뭐하냐, 너? 못 맞추는 거 중독이야?
물고기 밥 줬어. 상어 밥 먹을 시간 됐어, 돼가지고. 그 상어 이름이 탱쿨이거든? 탱쿨이 밥 먹을 시간 챙겨줘야 한단 말이지. 안 먹으면 화난다고.
욕먹자.
너, 우리 탱쿨이 화나면은 너 잡아먹을 수 있단 말이지. 너를 살린 거야, 내가.
아, 이거 개 대박, 대박.
대박이야, 나 공도
탐지 대박, 탐지 대박. 와드 3개. 와드 4개.
아, 공 처음으로 못 맞췄어요. 이때까지 계속 맞췄는데. 한 번도 못 맞춘 적이 없었는데. 내 피즈 공 적중률이 한 80% 정도 되거든요. 이렇게 한 번 더 벗어납니다. 야, 싸움 어떻게 나 없는데. 나 공도 없는데. 아, 용도 뺏겼어. 와, 저라데 이거. 아, 탈리아가 이거 해줘야 돼. 탈리아가 저했단 말이야. 탈리아 좀 게임 망한다. 아, 나이스. 아, 탈리아가 다 하네, 씨. 아, 저라데 용을 쳐 뺏기네.
아, 쟤, 아니, 쟤 그거 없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바로
이게 바로 저신.
동선 막는 거.
아니, 쟤 강타 왜 안 써? 쟤 강타 없었어.
뭘 안 써요. 니가 그냥 존나 뺏겼는데.
아, 블루 leash 해줬다 썼나 보네. 저거, 바보 같은 애.
뭐에 뺏겼어 근데?
강타, Q.
뭔 Q? 베이가 Q 뺏겼어?
자르반 Q.
<laughs> 자르반 Q. <laughs> 실화야?
<laughs> 아, 저거 세단 말이야.
자르반 Q 뺏겼다고?
아, 쟤 강타를 안 써.
답도 없다. 여전하구나 못하는 건.
야, 이 새끼야. 형 KD 14야. 아, 나 근데 이제 미션 깰려면. 미션 얼추 깬 거 같은데? 오케이. 킬관율 50% 넘었고. 빨리 끝내자. 아유, 여전하구나. 어?
여전하지.
여전하구나.
아, 근데 안 가지. 바로 서렌 나오잖아. 봤지? 이게 내가 설계한 거야.
아, 미션 깼다!
적팀 서렌 치기 전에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거야.
야, 탱탱아, 근데 솔직히 객관적으로 나, 그 저신 느낌 있었지?
저신 느낌 좀 있었다. 하지만 피즈 느낌 있었지.
느낌 있었지. 너도 좀 있었어. 아, 우리 솔직히, 우리 너무 좀 서로 그거자.
야,
디스도 조금만 하고 우리 서로 이제 좀 띄워주자, 임마.
그래, 좀 띄워줄 때 됐다.
너무, 너무 네거티브해. 내가 명품 리더십 그런 의미에서 하나 줄게.
아니, 근데 솔직히 이건 내가 좀 서운할 만했지. 왜냐면 나 피즈 딱 골라서 캐리하려고 딱 골랐는데 너 지금 약간 피즈 구석기 시대 사람이라 약간 그건 좀 서운하다. 어?
아니, 근데 그렇긴 한데, 아니, 피즈보다 좋은 픽 더 많잖아. 그것도 맞잖아.
피즈가 야, 근데 솔직히 옛날에 존나 많이 쓰다가 조금 너프 먹어서 쓸만해.